안녕하세요. 무속인 오왕근 법사입니다. 오늘은요, 무당의 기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나를 살려줄 무속인을 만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들 고민 많이 되시죠? 영상을 보고 어디를 봐도요, 정말 많은 무속 선생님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나는 도대체 어디로 가야 될까 고민이 되는 게 사실이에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오늘 좋은 선생님을 만나는 팁, 그리고 무당과 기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거니까 오늘 방송을 보시면요, 나의 정말 스승 멘토를 찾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 사람의 직관력은요, 빅데이터예요. 왜 어떤 사람 봤을 때 약간 쎄한 느낌 드는 거 있죠? 이 사람이 말을 잘하고 인상이 좋아도 그냥 마음이 그냥 반반이야, 이러면 여러분 그냥 고르시면 되는 거예요. 그냥 무조건 다른 사람 얘기 들을 게 없어요. 여러분들의 마음에 들어와야 돼요. 내가 이 선생님 방송을 한 달 전에 보고 1년 동안 봐왔는데 어느 날 갑자기 불현듯 이 선생님이 생각이 나. 그러면요, 한번 방문 상담이나 전화 상담을 받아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일단은 누구 얘기를 듣지 말고요, 내 마음에 확신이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상담을 하고 어떤 기도나 어떤 행사를 결정을 할 때 급하게 결정하지 마시고요, 조금 더 생각을 해보고 내 마음에 확신이 들었을 때 결정을 하시면요, 큰 실수가 없습니다. 다음은요, 한 선생님한테만 가지 마세요. 여러분 괜찮아요. 오왕근 법사한테 와도 되고요, 다른 선생님한테 가셔도 괜찮습니다. 뭐 두 군데 세 군데 가서 상담을 받아보세요. 직접 받아보시고 내 마음이 끌리는 곳이 있습니다. 그렇게 신중하게 결정을 하셔야지 어떤 기도에 실수가 없어요. 여러분 굿이라는 거, 천도제 이런 거 정성 들이는 거 함부로 하시면 안 됩니다. 돈의 액수의 그런 문제가 아니라 조상을 잘못 건드려 놓고 그 집안의 축원이 잘못되면요, 오히려 뒤집어지고 더 안 좋은 일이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말씀을 사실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일단은 그 해당 선생님이 기도를 얼마만큼 하는지 여러분들이 조금 보셔야 돼요. 이 선생님은 맨날 하는 얘기가 이래. 난 굿하기 바쁘고 상담하기 너무 바빠, 예약이 너무 많아서 정신이 없어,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무당은요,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돈을 벌려고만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내가 굿을 하나 줄일 수 있잖아요. 내가 상담 줄일 수 있잖아요. 내 기도 시간을 빼야 될 거 아닙니까? 내 기도를 만약에 안 하면요, 여러분, 이거는 속이 텅텅 빈 거나 마찬가지예요. 빈 껍데기예요, 여러분. 그냥 앵무새처럼만 떠드는. 내가 기운이 좋아야지 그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원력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이 선생님이 자시 기도를 하는지, 자시 말고도 저녁 때 얼마만큼 신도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시고 영적 수련을 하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보셔야 됩니다. 다음은요, 과거의 기도는 필요가 없어요. 어떤 분들은 되게 그런 뭐 경력을 많이 이렇게 따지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나는 뭐 20년 차에 뭐 30년 차야. 과거에 나는 기도를 많이 했어. 근데 여러분, 저는요, 아무리 무당 20년, 30년이 됐어도요, 기도를 하지 않으면요, 3년 차, 4년 차 된 애동 제자보다 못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신받은 지 얼마 안 된 뭐 애동 제자들, 기도 많이 하는 친구들 많아요. 오히려 그런 사람들이 영능력이 더 뛰어난 거예요. 과거에 나는 기도를 많이 했어. 그래서 나는 지금 대선생이 됐어. 여러분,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기도라는 건요, 소멸이 돼요. 왜? 기도를 해서 에너지를 채우죠. 그러면 그 시기에 여러 사람을 살립니다. 그럼 기운 다 쓴 거야. 다시 어떻게 해야 돼? 기도 열심히 해가지고 다시 그거 갖다 충전을 해야죠. 그래서 과거 얘기를 자꾸 꺼내는 무속 선생님도 이게 좋지 않다는 얘기예요. 현실에 얼마만큼 겸손하게 초심으로 돌아가서 얼마만큼 산에 다니고 법당에서 기도를 하는지 그거를 갖다 여러분들이 한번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무속인이요, 연예인이라고 착각을 하는 순간 이거는 큰일 나요, 여러분. 그러니까 방송을 하다 보면요, 나도 모르게 이게 도취가 돼버려요. 취해버리는 거지. 와, 내가 연예인이 된 것 같아. 사람들이 신기해하니까. 기도할 시간은 없고 과한 모션과 과한 행동으로 뭔가를 자꾸 이렇게 보여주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면요, 여러분, 무속인의 본질을 잃어버려요. 무속인은요, 가장 낮은 자세로 기도를 해야 되는 사람이에요. 방송을 하고 화려한 옷을 입고 춤을 추고 이런 공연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런 것도 여러분들이 조금 보셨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저 같은 경우는 올해 100일 기도가 끝났어요. 100일 기도를 이제 시작하기 전에 전 카톡에 딱 올려놔요. 그러면서 우리 신도들도 보라고 하고 대성 사장님이나 여러 주위 사람들한테 얘기를 해놨습니다. 100일 기도를 할 때는요, 블로그에 글도 제대로 못 올리고요, 커뮤니티에도 글을 못 올려요. 영상 찍는 것도 거의 잘 안 찍고 있어도 많이 안 올립니다. 왜냐하면 기도에 방해가 되니까요. 그래서 손님 상담도 줄였어요. 모든 거 굿도 줄였고요. 왜? 기도가 더 중요한 거니까. 이 100일 기도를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내가 원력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 신도들이 성불이 빵빵 터져요. 나는 조용히 100일 기도를 하는데 우리 실장들한테 막 소식이 터지는 거야. 법사님, 우리 아이가 취직이 됐어요. 아픈 몸이 나았어요. 합격을 했어요. 집이 팔렸어요. 올 한해 1년 동안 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문자들이 오니까 우리 신도들이 사실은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100일 기도하는 순간에 신도들의 성불이 터진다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뭐 다 저랑 똑같지는 않겠죠. 그래도 스님들도요, 여러분, 동안거 하안거라는 기도가 있어요. 이 100일 기도를 갖다가 갇혀서만 하는 게 아니라 그래도 우리가 몫을 정해놓고 신도들이 많고 그만큼 유명하면요, 그 정도는 우리가 기도에 투자를 또 해야 된다고 저는 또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정말 기도라는 건요, 이 무당한테는 생명수나 마찬가지예요. 이 기도를 하지 않으면요, 헛껍데기라는 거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렇게 무속 선생님을 만날 때 여러분, 내가 운이 안 좋으면요, 사실 옳은 선생님을 만나지 못합니다. 운이 안 좋을 땐 자꾸 나랑 안 맞는 사람을 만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내가 운이 안 좋고 힘들수록요, 급하게 서두르지 마세요. 신중하게 좀 생각을 하셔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신령님을 모신 무당, 무속 선생님을 만난다는 건요, 영능력자, 나를 갖다 내 인생을 갖다 성공으로 이끌어줄 멘토, 큰 스승을 만나는 굉장히 중요한 작업이에요. 혼자서 산을 오르면 힘들죠? 근데 옳은 선생님을 만난다면요, 내 허리를 받쳐줘서 편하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원력을 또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요, 나를 살리는 무속 선생님을 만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을 항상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이 바로 용궁사 산신 인등전입니다. 할아버지 한 불당 이름이 한 분씩 올라가고요. 인등의 불빛은 1년 365일 꺼지지 않습니다. 산신 할아버지는요, 사건 사고를 막아주시고 아픔을 치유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학업 성취를 이루어주고 사업자는 사업 성부를 이루어주고 내 심중 소원을 이루어주시는 분이 바로 산신 할아버지입니다. 올해 삼재에 걸렸거나 1년을 홍수매기 효과로 좀 편안하게 넘어가고 싶으신 분들도요, 산신 할아버지 인등과 잘 맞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산신 할아버지의 원력으로요, 여러분들 모두 부자 되시고 행복하시길 오왕근 법사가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